지금은 우주의 질서가 선천의 상극에서 후천의 상생으로 넘어가는 때입니다. 이때를 동서양의 각 종교와 수많은 영지자들은 종말, 말세, 말법시대 등으로 다양하게 표현했는데요. 그들은 그때에 전 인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한 분이 오신다는 이야기를 공통적으로 했습니다. 석가모니, 예수, 공자를 비롯한 성인과 철인들이 그 한 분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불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석가모니는 앞으로 자신의 법이 아닌 미륵님의 법에 귀의하라고 했습니다. 또한 장차 말법의 시대에 미륵부처님이 동방의 나라에 강세하신다라며 마지막 때에 한 분인 미륵부처님이 직접 인간으로 강세하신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미륵불은 병든 대자연과 인간을 깨끗이 치유해 주시기에 대의왕이라고도 합니다. 미륵불께서 오시어 새롭게 열어주시는 지상낙원을 용화세계라고 불렀습니다. 다음은 기독교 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예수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며 앞으로 하나님의 세상이 지상에 펼쳐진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예수의 제자인 사도 요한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기록했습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만드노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오시어 열어주시는 세상은 인간의 불평등, 부조화가 완전히 해소된 세상입니다. 이는 불가에서 말하는 대의왕 미륵불이 여시는 용화낙원 세계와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유교는 어떨까요? 공자는 주역 설계전에서 제출호진이라 했습니다. 제는 본래 하나님 제, 상제님 제자로 곧 상제님께서 이 동방 땅에 강세하신다는 뜻입니다. 이는 주역의 결론적인 말로서 천지가 뒤집어지는 대변화 속에서 천지의 주인인 상제님께서 직접 이 동방 땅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동서양 영지자들도 우주의 절대자 한 분이 오셔서 인류를 구원하신다는 희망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예언의 황태자라고 불리는 노스트라다무스는 아들 세자르에게 보내는 편지에 위대하고 영원한 하나님은 변혁을 완수하기 위해 오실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격암 남사고는 16세기 조선의 유명한 영지자입니다. 그는 인간으로 오시는 하나님 소식을 더욱 구체적으로 전했는데요. 그의 저서 격암유록에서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이때는 천지가 뒤집어지는 시대이니 하나님이 사람으로 내려오는 때인데 어찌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모르는가. 이처럼 동서양 성자들과 영지자들은 한결같이 앞으로 인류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이 오신다고 외쳤는데요. 아쉽게도 그분이 누구인지 상세히 밝혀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인류를 건지는 한 분에 대한 구체적인 소식이 동방에서 전해집니다. 그것은 바로 동학의 가르침입니다. 동학의 창도자 최수운 대성사는 어렸을 때부터 이 시대 민중들에게 빛을 열어주는 새로운 도를 일으키겠다는 서원을 세우고 구도에 정진합니다. 36세 되시던 1859년 10월에 다시 발심하여 경주 용담정에 들어가면서 천주를 친견하기 전에는 세상에 나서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고 생사를 걸고 기도에 정진했습니다. 1860년 음력 4월 5일 최수운 대성사는 드디어 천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두려워 말고 겁내지 말라. 세상 사람들이 나를 상제라 이르나니 너는 어찌 상제를 모르느냐?
천주님께서 직접 최수운에게 나는 상제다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이는 나는 예로부터 세상에서 받들어온 상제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천주, 천지의 주인, 온 우주의 통치자가 상제다라는 말씀입니다. 서양 기독교에서 모시는 천주님과 예로부터 동방 문화에서 하나님으로 불러온 상제님이 같은 분이라는 것입니다. 상제님께서는 최수운 대성사에게 너는 어찌 상제를 모르느냐라고 꾸짖으셨습니다. 이는 최수운뿐만 아니라 진리의 까막눈이 되어 상제님이 천지의 원주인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는 지상의 모든 인간을 꾸짖으신 말씀입니다. 상제님께서 수운에게 내려주신 구원의 가르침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상제님께서 내려주신 시천주 주문에 있습니다. 시천주의 시는 모실 시자로서 인간으로 오시는 천지의 주인, 곧 상제님을 모셔야 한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상제님께서 직접 인간으로 오셔서 온 인류가 천주님을 모시는 새 문명시대가 열린다는 것이 시천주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동서양 각 종교와 성지자들이 말했던 한 분이 1871년 신미년 음력 9월 19일 전라도 고부군 우덕면 갱망리에 인간의 몸을 가지고 강세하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의 재림을 기다리고, 불교도는 미륵의 출세를 기다리고, 동학신도는 최수운의 갱생을 기다리나니, 누구든지 한 사람만 오면 각기 저의 스승이라 하여 따르리라.
공자, 석가, 예수는 내가 쓰기 위해 내려 보냈느니라.
이는 상제님께서 천상의 절대자로 계시며 당신의 대행자인 성자들을 직접 인간 세상에 내려보내셨다는 말씀입니다. 상제님 성수 31세 되시던 1901년 음력 7월 7일, 상제님께서는 지금까지 누구도 하지 못했던 놀라운 선언을 하셨는데요.
모든 것이 나로부터 다시 새롭게 된다 하시니라.
우주가 상제님에 의해 완전 새롭게 시작된다는 뜻입니다. 이때부터 1909년까지 총 9년 동안 천지공사를 집행하셨습니다. 천지공사는 하늘천, 땅지, 공변될 공, 일사자로 세상의 신명들과 더불어 이 세상의 모든 일을 공변되게 심판하신 일입니다. 또한 천지공사를 통해 모든 신명을 해원하시고 장차 이 세계가 나아갈 프로그램, 인류사의 이정표를 새롭게 짜놓으셨습니다. 천지공사 이후 인류의 역사는 상제님께서 짜놓으신 그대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상제님께서 짜신 천지 이정표의 종착역은 온 인류가 꿈꿔왔던 용안학원 세계, 하나님의 왕국을 지상에 완성하는 것입니다. 전 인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인간으로 오신 상제님, 상제님께서 천지공사로 열어주신 후천지상성경은 어떤 모습일까요? 다음 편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상 증산도 학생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